그러니까 계획을 형태에 두질 않고 어차피 이렇게 많은 분량을 그리지 않기 때문에
음,
그리다 보니까 많아지는 이게 형태의 메인 사람들의 특징인데 처음부터 구도를 잡을 때부터 많이 그릴 생각을 하지 않고 덩어리를 함축시켜서 지금 저 그림에서 보면은 일단은 이렇게 양이 많지 않고 묶음으로 굵은 거 하나와 이쪽 뭉치 하나 이쪽 뭉치 하나 이렇게밖에 안 보여 내 눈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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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거를 쉽게 빨리빨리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
음,
자, 뒤에는 저 이렇게 빛을 받는 쪽은 전부 다 핑크로 이렇게 했는데 그냥 그렇게 생각해 보자고. 자, 여기도 묶음이니까 이렇게 없이 그리고 여기 묶여 있어. 그리고 이쪽에 듬성한 거를 그냥 대충 별로 없는 것처럼 그래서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버렸어.
네,
자, 그리고 실제 저런 실경을 보고 그렸을 때 과연 저렇게 가지가 많으면 재미없어 보일 것 같으면 나는 바로 생략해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쪽이야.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이파리가 또 많을 경우도 그 숱을 줄여버리는 쪽으로 지금 그러니까 그리다 보면 형태는 많아지게 돼 있거든. 하지만은 처음부터 계획해서 요 정도로 묶으면 좋겠다고 구도를 잡는 거를 더 오히려 착안해서 했다면은 이렇게 단순하게 그리는 편이 낫다는 거를 처음부터 알고 그림을 그렸겠지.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여서 요 하나와 이렇게 모여있는 이렇게 구분을 해서 미리 구도를 잡았으면 어렵지 않게 이 그림이 훨씬 더 재미난 그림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해.
음, 음,
이러면서 잡히는 요 양도, 이파리의 양도 좀 줄여서 뒤에 공간을 더 많이 튀어서 이렇게
음, 음,
뻥 뚫어서. 자, 하늘도 여기 많은데 이것도 이렇게 뻥 뚫어서 내지는 이거 좀 덜 그려서 여백으로 그냥 처리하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음,
여백 처리할 때 항상 지우개가 더 좋은 것 같아. 나중에 또 발라야 되기 때문에 좀 적게 바르고 과감하게 좋은 색으로 탁 다가가는 게 훨씬 더 발색도 좋고 안 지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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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그림은 덜 그리는 쪽이 항상 좋다. 여기 그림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히 밝은 빛이 나왔다면은 그쪽에 그 소나무의 밝은 쪽 자리는 이쪽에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그린다면은 이쪽에는 이렇게 밝음이 들어갔겠지. 하지만 이거는 이쪽에서는 거의 잘 안 나타날 것 같아. 살짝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위쪽에 지금 여기 그림 위에 여기 분명히 나타났을 거라고 생각하고 밑에는 다 그늘이니까 알 수가 없지.
음, 음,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처럼 뒤에가 보여야 되니까 어둠을 미리 색깔은 이걸로 했었나? 자, 이렇게 해서 뒤에를 그려서 오히려 썰렁하게 이렇게 이걸 덩어리로만 이해해서 덩어리 뭉치가 많은 곳은 많이 남겨놓고 뒤에가 많이 보이는 자리는 이렇게 썰렁하게 숱을 좀 줄여서 이런 정도? 다 뒤로. 요 정도 양이면은 뭐 충분히 저 양하고 대응되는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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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이쪽 면에 어두운 자리를 이렇게 그려서 양을 줄이고, 이것도 뒤에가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숱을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그려서 뒤에가, 이거 다 뒤에가 그늘이니까 그늘인 쪽을 그려서 이렇게 양을 줄이는 쪽이 훨씬 더 좋은 그림이세요.
음.
자, 그렇게 되고, 자, 구조적으로 이쪽이 밝다 했으니까 이 눈도 오히려 이쪽은 글쎄 이렇게 이쪽 밝게 해서 핑크색을 썼으면 한번 이렇게 해보니까 빛 받는 쪽을 핑크색을 활용해볼까?
네. 음,
이렇게 이쪽은 덜 밝으니까 이렇게 활용할까? 땅도 위쪽은 뭐 이런 정도로 활용하고, 밝은 쪽은 붉은 계통이 살색으로 이렇게 해볼까? 빛을 방향을 아무튼 저쪽을 밝게 해야 되니까 여기도 이렇게 썼으면은 이쪽이 밝은 거야 결론적으로.
음, 음,
자, 철저하게 빛의 방향을 지금 의식한 거야.
음,
자, 물론 이 핑크색이 더 밝을 수는 없지. 흰색을 쓰겠다는 의지를 이쪽에 갖는 것이 아니라 눈은 하얗서 흰색을 바른다가 아니라 빛의 방향에 따라서 깜깜한 밤에 눈도 하얄 수가 없듯이 딱 빛을 바라보는 쪽만 밝게, 핑크색 표시한 이쪽만 나중에 흰색으로 이렇게 그리면 더 낫지 않을까 싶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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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여기만 흰색이 하겠지. 여기만 빛을 쳐다보는 쪽만. 철저하게 뭐 이거는 이쪽 방향이니까. 그럼 이렇게 놔둘 거야.
음,
더 좋은 방법은 사실 눈을 잘 보면 따뜻한 쪽에서는 이 옐로우를 조금 강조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인데, 핑크색보다는 이렇게 옐로우를 써주면 훨씬 더 눈이 따뜻하고 더 강렬한 빛을 느낄 수가 있다.
음, 따뜻해. 음, 음,
그러니까 흰색 옆에다 반드시 채도 높은 노랑을 활용하면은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흰색과 같이 이렇게 쓰여지겠지. 삽입이 되는 거지, 일종의 노랑이.
음,
그래서 어떤 때는 굉장히 채도가 높은 노랑도 활용할 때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흰색이 이렇게 따라가서 자연스럽게 무마시켜주면 되니까.
음,
자, 그러면 이거는 철저하게 뒤에 있는 거는 지금 이 색으로 처리했는데, 이 색으로 뒤에 하면서도 뒤에 있는 밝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 풀 말고도 그거를 생각해서 무조건 이걸로 하면 뒤에가 암흑이 돼버리니까 자연스럽게 밝음을 그냥 뭐 그럭저럭 밝음?
음, 음, 음,
뭐 이런 거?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아무튼 뭐 뒤에가 완전히 다 어둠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사실 여기 나타나는 진정한 밝음은
음, 음,
이 덤불, 작은 덤불에서 저쪽을 향한 가지들의 행렬이 분명히 이렇게 밝은, 이게 빛을 향한 자리에 이파리들이.
음, 음, 음.
이 가지가 과연 이렇게만이 아니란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이런 가지는 밝지만은 이렇게 된 가지는 또 안 밝고, 그런 거는 당연히 눈에 안 띄는 걸로 그려야 된다고.
음, 그렇지. 음, 음, 음,
이렇게 별로 안 띄는 거야. 이렇게 그려야 돼. 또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안 밝고. 그러다가도 이쪽이 향해서 가지가 뭐 요렇게 이렇게 튕겨지면 이게 다시 밝아지는 거야.
음, 그렇지.
그리고 이게 구조를 봐야 되니까 이게 볼륨을 정해서 위쪽을 해당해서 모서리 쪽에 해당하는 이쪽 위쪽의 앞쪽의 모서리는 강조될 수 있어.
음, 음,
하지만은 평범한 자리에서는 강조가 안 되지. 그래서 위쪽에서는 아무튼 강조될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그려져.
음, 음,
위쪽에 있는 것들이. 근데 여기는 못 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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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구조이기 때문에 절대 그을 수가 없어. 차라리 가려져 있는 어두운 가려진 것들, 가지끼리도 가려지고 막 이러고 등진 것들이 있어.
음,
밝아도 이렇게 등져서 빛을 등진 자리들은 이렇게
음,
이렇게 나타난다고.
음.
굵기가 있고 등진 것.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거끼리가 덤불로 모여있기 때문에 서로 그림자가 서로 막 찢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는 빨리 간파를 해야 되지만은 그런 가지들은 따로 그려야 되고, 필요에 따라서는 서로 가려지면서 부딪힐 때 어둠 길이가 더 어두워지는 수가 있어.
음, 음, 음,
그런 경우는 때로는 조금 진한 색으로도 표현하는데 그것이 모여있는 자리 중에 한쪽 귀퉁이 이런 쪽에 자리하겠지. 이런 쪽에
음,
모여있는 집단의 어떤 어두운 방향에서 밝은 쪽에 당연히 밝은 색깔이 나와야 되니까 아주 밝은 건 못해도 이 중에 약간씩 저쪽을 향한 자리는 조금 더 이렇게 밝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음, 음.
이렇게.